안녕하세요. 천은궁입니다. 기해년 맞아서 4월, 5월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임신생, 다 원숭이들. 성과가는 있으나 특히 성과는 있는 듯 하다가도 뭔가 중요한 일이 3, 4월에 중요한 일이 포부는 컸어. 계획도 있었어. 근데 잘 안 됐어. 뭔가 이거를 골타구를 못 넘어갔다고 봐야지. 재주들은 많고 머리는 비상하고 몸도 바빴고 포부는 컸어. 근데 2월, 3월에는 계획 잡다가 세월이 가버렸네. 그런데 성과는 4월, 5월에 시작하는데 4월보다는 5월에 더 오히려 빛이 난다는 거. 사람으로도 많이 시끄러웠고 구설도 많았지만 그래도 임신생들, 아니 저 원숭이띠들 잘 헤쳐나갔고 잘 해와서 4월, 5월에는 빛을 본다. 빛을 보고 이제는 내가 갖고자 하는 거를 계획을 잡아도 무난하다. 자, 28 임신생. 결혼을 생각했던 사람 결혼 서둘러도 되고, 무술년이나 정오, 무술년 때 좀 안 좋았던 사이, 사업 파트너, 어떤 사람하고 의견을 제시하고 풀다 보면은 좋은 방향으로 돌아온다는 거. 고생하셨고. 자, 결혼을 맘먹었던 사람은 순탄하게 일이 풀릴 것이고, 처음에는 좀 투각투각 되나? 그래도 순조롭게 풀려갈 것이고, 문서로도, 결혼도 문서니까, 결혼도 문서, 직장도 문서, 직장도 변화를 참 많이 가질 거지만 그래도 나쁜 변화가 아니라는 거. 서둘러서 지어도 괜찮다는 거. 단 급하다 보니까, 성질이 급하다 보니까 앞서지는 말고. 자, 40살 경신생. 너도 나도 필요하다고 부를 것이야. 필요한 사람들이 많아. 이제는 필요한 사람이 많을 때 재지 마시고 가서 선뜻이 내 마음 닿는 대로 원하는 대로 거들어주고 나를 빛나게 해라. 내 자리를 돈독여라. 다져라. 칭찬받아라. 득되게 해라. 이런 수가 되니까 그래도 6월 달에는 구설을 조심해야 되는데 5월 달부터 시작을 하는 달이니까 4월, 5월에는 먼저 아는 말을 먼저 앞서지 말아라는 얘기야. 말수를 좀 약간 줄여라. 말수를 약간 말을 좀 걸르라 그래야 되지. 걸르라고 해야 되고 스스로가 자신을 잘 자꾸 들여다봐야 돼. 그래야 실수 아닌 실수를 하니까. 원숭이 나무에서 떨어질 일 있어요. 그러니까 그거만 조심하면 되고. 자, 52에 무신생. 분주해. 많이 바빠. 많이 바쁜데 출발은 좀 더디 갔으나 지금부터는 다시 출발이야. 다시 출발이고 무신생들이 잘 나가다가 이렇게 이게 있어. 그래프듯이 높은 게 있으면 내려오는 게 있는데 다시 올라가는 수가 생기니까 자만하지 말아라. 시끄러운 데 가서 시끄럽게 하지 말아라. 그러니까 시끄러운 데 가서 시끄럽게 하는 게 뭐냐면 난치하지 말아라. 앞서지 말아라. 변은 익을수록 고개를 숙여. 숙이면 나한테 뭐가 와도 사탕가루가 와도 오니까 고개를 약간 숙이고 나고 이해를 하고 많이 상대 말을 경청하다 보면 나한테 득되는 게 많고 재물도 들어오니 나를 너무 내세우지 말고 자꾸 앞서지 말고 빗대 보이지 말으란 얘기야. 그러다 보면은 스스로가 일을 그르칠 수가 있지만 스스로가 또 해결하는 문제도 생겨. 그러니 4월, 5월에는 반드시 좋은 일, 반가운 일이 있으니까 하나하나 차근차근히 풀어라. 나대지 말아라. 결론은 나쁜 말 같으면 나대지 말아라. 조금만 뒤쳐서도 생각해보면 다 그게 본인 수로 돌아올 거니까 욕심내지 말아라. 그러고 앞서지 말아라. 그거만 조심하면 운생 올해 4월, 5월, 2월, 3월에도 나쁘진 않았어. 4월, 5월에도 괜찮아요. 득 돼요. 욕심내는 거는 좀 시간이 지나야 그 욕심을 채울 수가 있으니까 서두르지 말아라. 응? 64살 병신생. 해주고도 욕먹었어. 몸은 분주하게 다 모든 걸 다 내 손을 거쳐서 해야 되는 욕심. 이제 스스로 놔도 돼. 나도 남들도 다 내가 놓으면 남들이 다 거들어 줄 거야. 스스로가 안 해도 돼. 서서히 놓고 내 몸을 돌아봐라. 나를 스스로 아껴라. 나를 스스로 바라봐라. 그러면 괜찮아요. 내 마음이 한결같고 내 마음을 계속 보이다 보면은 이것도 돌아앉아. 비는 데는 장사 없어요. 또 내가 한결같고 그 자리에 있다 보면은 상대들은 나를 인정해 줄 때가 온다는 얘기야. 그게 5월, 6월, 7월이야. 그러면은 지금부터 시작 단계라는 얘기야. 4월, 5월에는 뭔가 모르게 어수선하고 내가 왜 여기 있지, 왜 나를 자책하는 시기야. 자책하지 말으라니까.
벼는 익을수록 고개를 숙이지만 장도 익어야 되는 거야. 근데 한결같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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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자리에 그대로 있으면 그 자리에 당연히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아 이제 다른 데로 눈 돌렸다가 아 그 자리에 있었구나 인정하는 시기가 되니까 상처받지 마시고 아프지 마시고 그 자리에 그 자리에 서서 내가 이제 내가 얼마만큼 내가 이 자리를 지키고 내가 얼마만큼 버티고 얼마만큼 잘했는지를 이제 인정받을 시기가 오니까 조금만 그 자리에 더 버텨달라는 얘기야. 그리고 나를 인정해달라는 소리도 나올 것이고, 응? 서로가 서로가 티격이 났지만 부부연도 이제는 서로가 서로를 안타깝게 바라볼 시기가 오니까 지금서부터 준비. 티격거렸던 분도 준비. 싸우지 마시고 조금 있으면 다 풀어져. 그리고 내가 어떤 마음이었다는 거, 내가 안 됐다는 거, 이 사람이 얼마나 상처받았다는 거 다 인정받게 되니까 조금만 더 참으시라는 거. 76 갑신생. 이분도 마찬가지야. 이런 분들도 해주는 게 많았어. 근데 내가 자꾸 득을 보려고 자꾸 내세워. 내세우지 마. 내세울 때가 될 시기가 지났어. 2월 3월에 내가 너도 나로 인해서 살았어. 그러면 4월 5월에는 너로 인해서 말이라도 말 한마디에 춘향비 갖는다고 계속 그렇게 상대 칭찬해주고 상대를 밀어주고 상대로 인해서 뭐 어떤 반갑다 감사하다 이런 얘기를 계속하다 보면은 본인이 덕을 쌓다 보니까 본인이 더 나중에는 그보다 더 몇 곱절 더 나은 거를 받아들인 시기가 되니까 어떤 성과를 바라지 말고 내가 이만큼 다독였고 자리를 매김을 했고 다졌으면 그거를 분명히 반드시 얻는 시기가 오니 그 시기가 3월에 또 좋은 일이 있었지만 4월, 5월에는 더 좋은 일이 있다는 얘기예요. 그러니 차분히 차분히 다지고 다지고 가시고 내 자신을 너무 내세우지는 말라. 잠시 잠깐 고개를 잠시 잠깐 숙이면 더 득되는 자리가 오니까 그거를 너무 나를 빗대어서 나 아니면 안 되라는 거를 잠깐 접으란 얘기지. 그거만 접고 원숭이도 남한테 떨어질 이유가 떨어지니까 그런 걸 감안해서 잠시 잠깐 나를 잠깐 접어라. 그러면 4월, 5월에는 기필코 좋은 일이 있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